코오롱 오토케어 서비스가 수입차 종합정비 서비스 브랜드인 코오롱 모빌리티를 론칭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는 무상 보증 수리 기간이 지난 차량은 물론 크게 파손된 사고 차량, 환금과 도색이 필요한 차량까지 신속하고 합리적으로 해결하는 수입자동차 종합정비 서비스로 론칭 이후 지난 시월 십일 부산 사상점을 오픈했으며 시월 중 일산점 오픈을 앞두고 있는데요. 패스트레인 서비스, 브랜드 순정 부품 및 경제적 부담이 낮은 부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차별화된 전략으로 고객들에게 최고의 감동 서비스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특히 일산점은 정비가 완료된 차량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오 층 높이의 주차 타워와 함께 하루 최대 사십 대의 차량 정비가 가능한 워크베이, 전면 유리를 배치해 투명하게 오픈된 안락한 고객 휴게실을 갖추고 있어 정비 중인 차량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코오롱 모빌리티는 차를 이해합니다. 당신의 마음까지도 라는 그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고객님들께 정비 품질뿐만 아니라 고객님들의 마음까지도 만족시킬 수 있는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는 무상 점검 서비스 및 엔진 샴푸 무상 시공권을 제공하는 온라인 사전 예약 이벤트 등 다양한 프로모션으로 고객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으며 앞으로 분당점, 청주점, 서대구점, 창원점 등 새로운 매장 오픈을 통해 지속적으로 네트워크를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